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밀카노스입니다. 지금 새벽 1시 5분인데요. 이 시간에 안 자고 놀고 있어요. 보나님. 오늘은 제가 냥코 대전쟁이라고 버그판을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냥코 대전쟁. 친 다음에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1.2, 3. 이게 제가 저번부터 깔려고 해도 안 깔아줘서 엄청나게 짜증을 내고 있던 거예요. 4.0 동전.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이거 안 찍고 할 거예요. 이거 일본어 건데 저번에 깔았는데 버그판이 아니었어요. 피곤해. 원래 안 자고 많이 했는데 오늘은 의외로 피곤하네요. 저 지금 영상 찍다가 잠들 수도 있어요. 아침에 운동하고 와서 피곤해 죽을 거야. 이거 깔고 이거 깔고 들어가가지고 뽑기나 그런 거 되는지 보고 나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빨리 여름이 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여름이 되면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멜론도 맛있어지고 수박도 맛있고 하면 수박을 제일 많이 먹어요. 맛있잖아요.
보면은 수박 싫어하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 우리 누나는 씨 때문에 수박을 싫어해요. 어이가 없어요. 씨는 뭐 이빨로 깨물어 먹던가 다 뱉으면 되는데 뭐가 그렇게 귀찮다고. 되고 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몇 시에 자는지 궁금하네요. 저희 반에 이걸 보는데 소문을 낸 티벤저스님과 그리고 또 다른 여자분들은 아주 안 자고 계속 놀고 있겠죠. 티벤저스님은 늦게 잔다고 들었습니다. 해봤자 나보다 늦게 자겠냐. 에휴 에휴. 이게 3.4.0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뜰 거야. 시끄러. 1점이잖아. 속았어. 아씨. 망할. 나 속았어. 뭐냐고. 여름 되면 제일 하고 싶은 게 워터파크 가거나 아니면은 그거 있잖아요. 과일 수박 많이 먹는 거. 일단 아이스크림 갖고 저번에 말했던 그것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돼요. 아, 피곤해. 이렇게 버그판이라서 좋은 점이 제가 냥코대전쟁 저번에 했었어요. 다 깼어. 너무 쉬운데 쉬워가지고 너무 되게 어렵지도 않아요. 이렇게 이걸 레벨업 하면은 여기 있는 거를 이쪽에 있는 거 여기 맨 끝쪽에 여기 있는 거 하면은 여기 위에 200원 막 이런 거 써져 있는 곳이 올라가고, 그러면 이게 많이 모이면 이런 것도 살 수 있고. 피곤해가지고 제대로 못하겠어. 발포 됐어. 자, 이 상태로 이제 모아줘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1점이라서 최신판 3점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안 될 거예요. 이 판만 깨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겼습니다. 자, 하면 원래 다 버그가 되는데, 자, 그럼 이때까지 밀카노스였고요. 좋은 꿈 꾸세요. 아침에 보시는 분들은 꿈이 아니겠죠. 바이바이.